천오백구십이 년 바다는 붉게 물들고 있었다. 함선은 재가 되었고 수군은 흩어졌으며 이 해전의 결말은 이미 정해진 듯했다. 하지만 심연에서 깨어난 전설이 있었다면 어땠을까? 이것은 실존하지 않았던 기적에 대한 이야기이다. 숨을 죽여라. 파도 소리 외에는 아무것도 들려서는 안 된다. 장군, 저 수평선 너머로 정말 그들이 오고 있습니까? 온다. 우리가 이 바다의 마지막 방파제다. 오너라. 모든 포를 적에게 향해라. 한 뼘의 바다도 내어주지 마라. 여기서 적의 진격을 멈추게 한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아직 승패는 나지 않았다. 저것은 용왕의 분노인가? 아니, 사람이다. 여기는 분명 우리가 알던 바다가 아니요. 맞다. 이곳은 그대가 기억하던 전쟁터가 아니다. 하지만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해안으로 적이 밀려들고 있습니까? 백성들이 포위되었고 남은 병사들이 해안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부디 동이 트면 상륙이 시작될 겁니다. 기록과 일치한다. 천오백구십이 년의 전투. 오차 없다. 계획대로 진행. 저 거인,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다. 인간이 아닌 것 같은데. 전원 전투 위치로 공격 신호 전까지 대기. 이것이 바로 임진왜란의 바다로군. 명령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지금이다. 우현의 함대부터 분쇄하라. 중심축 고정. 파도 저항 제어. 좌우 균형을 유지하라. 방어 자세를 다시 잡고 있습니다. 오래 버티진 못할 것이다. 위력은 충분히 과시했다. 본 모습을 보여주자. 아니다. 너무 거대하다. 우리 함선보다도 크다. 바위로 된 거인이 바다를 걷는다. 이것은 싸움이 아니다. 아니, 저것이 무기란 말인가? 우리가 아는 병장기가 아니다. 중앙 함대를 조준. 에너지 충전 완료. 풍속 안정적. 사거리 이상 무 발사 준비 완료. 감당할 수 없다. 후퇴하라. 지금 당장. 해신이 보낸 사자인가? 우리는 그저 병사일 뿐입니다. 그리고 아직 우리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파도다. 모두 뱃머리를 돌려라. 그 소리는 폭풍도 아니었고 포격 소리도 아니었다. 창도 칼도 아니건만 적선들이 나뭇잎처럼 찢겨나갔다. 저 힘, 우리도 가질 수 있을까? 함부로 입에 담지 마라. 저것은 인간이 다룰 수 있는 권능이 아니다.
신의 축복이든 재앙이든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짐승인가? 바위 거인이 스스로 움직여. 하늘의 신이 강림한다 해도 저런 모습은 아닐 텐데. 저 바위 거인 아직 기동하고 있습니다. 저건 활도 아니고 우리 포도 아닌데 이것이 바다의 뜻인가? 대체 뭐지? 좌현 위협 요소 제거. 전진한다. 인간이 아니군. 섣불리 공격하지 마라. 저 병사들은 어느 소속인가? 조선의 바다는 여기서 끝이다. 이곳은 우리의 바다다. 더 이상 단 한 척도 통과할 수 없다. 우리의 길을 막지 마라. 이 목숨 다해 지킬 것이다. 전함대, 돌격하라. 제이파가 온다. 각오해라. 이번엔 더 큰 놈들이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가슴에 구멍이 났다. 어디서 온 자들인가? 멈추지 마라. 돌격하라. 비켜라. 좌측을 막아. 공격. 죽여라. 제이 함대, 진격하라. 전방이 적을 섬멸하라. 적선, 도주하기 시작했다. 섬으로 방향을 튼다. 목표 식별. 놓치지 마라. 공격 중지. 전장 통제 완료. 괴물이다. 살려다오. 잔존 세력 확인. 추적 개시. 살려줘. 추격 종료. 해역 확보 완료. 무엇인가? 바다 자체가 무기가 되는 듯하다. 저 거인이 물을 다스려 불을 일으키는구나. 최종 발사, 준비, 동력 이상 무 셋, 둘, 하나, 발사. 이제 이 바다는 당신들의 것이다. 말해줄 수 있겠나? 이제 우리는 원래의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건가? 복귀 준비, 생존자 구조, 피해 상황 보고. 우리가 여기서 본 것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전쟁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고 역사는 제 길을 찾아 흐른다. 이야기는 허구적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이것은 실제 역사적 사실이 아닙니다.